야, 나폐급, 오늘 우리 생활관에 신병 온댄다.
네? 정말입니까? 야호! 드디어 막내 탈출이다!
아, 근데 말이지. 내가 아까 행정반 가서 슬쩍 봤는데 여러 가지로 문제가 있어 보이더라.
뭐가 말입니까? 혹시 폐급처럼 보였습니까? 그런 건 걱정을 마십시오. 제가 맞선님으로서 아주 정신교육 단단히 시켜서 사람 구실하게 만들겠습니다. 깔깔!
너부터나 정신교육 좀 해라.
이야, 이곳이 내가 군생활할 곳인가? 어이 분대장, 신병 받아라.
아니, 저 자식이 지금 미쳤나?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어이 분대장님, 미리 말해두겠는데 이 몸은 밖에서 달건이 생활을 하다 오신 몸이거든. 그니까 군생활 하는 동안 내 성질은 안 건드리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겁니다. 알아들어?
아무리 사회에서 건달이었다 해도 여기가 군대지 사회냐? 이게 정신 못 차리네?
뭐야? 우리 분대장님께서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되시나 본데 이 관물대처럼 옆구리 박살나고 싶어? 꼬우면 계급장 떼고 맞다이 까든가.
아니 그게...
아무리 분대장이어도 사람 봐가면서 건드려. 그럼 나도 조용히 군생활 할 테니까 알겠어? 암튼 내가 입이 좀 심심하거든. 여기 PX가 어디야?
10분 뒤에 저녁 점호라 지금은 못 가.
그래? 그럼 우리 선임분들 관물대에 꼬불친 간식들 좀 집합시켜 보십시다. 웬 말들이 없어? 내가 우스워? 고참이고 뭐고 나한테 밤새도록 줘 터지고 싶지 않으면 좋은 말로 할 때 빨리 갖다 바쳐.
요, 너가 신병이냐? 등발 장난 아니네. 일 시키면 아주 잘하겠구만.
뭐야 네 놈은?
뭐긴 뭐야, 네 맞선임이지. 그니까 앞으로 내 말을 잘 따르도록. 그리고 말이 많이 짧은데 말 똑바로 해. 알겠어?
뭐 임마?
보자, 곧 있으면 점호 시간이라 PX는 안 되겠고 그래도 명색이 내가 맞선임인데 먹을 것 좀 챙겨줘야겠네.
<laughs> 그래도 제법 눈치는 있는 녀석 같군.
자, 이게 바로 무엇이냐? 내가 마투이 모면 주려고 그간 고이 모셔놨던 마스터다 이 말이야. 그니까 감사하면 마시도록.
안 그래도 목말랐는데 잘 됐구만. 아니 이거 맛이 왜 이래?
왜? 뭐 문제 있냐?
아니 유통기한이 한참 지났잖아. 너헛 화장실! 아, 밤새도록 설사란 바람에 힘이 하나도 없네. 얼른 나의 힘을 보여줘야 되는데 몸이 이 모양이니 언제 보여주냐고.
야, 나폐급, 네 마투임 설사병 난 거 같은데 의무대 좀 데려가라.
예?
아우, 이 자식 때문에 이게 뭔 개고생이야. 넌 이 준내패 이름을 걸고 반드시 밟는다. 오, 마침 저기 으슥한 곳이 있군. 저기 저쪽 구석진 곳에서 우리 담배 한 대만 피우지 말입니다.
오, 아주 좋은 생각이구만. 저기 짱 박혀서 오전일과 때우면 되겠네. 깔깔깔깔. 근데 그늘져서 그런지 좀 추운걸? 낙엽 모아다가 불 좀 피워야겠네. 어우, 좋다 좋아.
어이, 나폐급.
뭐? 선임한테 지금 나폐급?
그래, 나폐급. 감히 어제 네 놈이 이 몸에게 유통기한 지난 걸 먹여서 설사병을 만들어? 내가 밖에 있을 때 뭐하다 온 줄 아니?
야, 담배를 피웠더니 갑자기 급동이. 나 잠깐 창실 좀 다녀온다.
아, 아니 어디가? 저 자식 저거 내가 무서워서 빤스런 했나 보구만. 어이, 넌 뭔데 여기서 이러고 있어? 너? 충성? 아, 그게 맞선임하고 잠시 쉬고 있었습니다. 그래? 잠깐, 저건 뭐야? 네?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건지? 으아! 불이야! 불이야! 아, 왔다 갔다 그리지만 말고 빨리 소화기 안 가져와?
제가 끄겠습니다.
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. 아니, 그보다 어떤 놈이 개념 없이 여기서 불을 피운 거야?
여기 새로운 춘대패 이병입니다. 춥다고 낙엽 모아다가 불 피우는 걸 제가 다 봤습니다.
아, 아니 이 자식이 지금 뭐라는 거야? 내가 언제 그랬는데? 넌 임마 신병 주제에 어디 선임한테 반말을 하고 있어? 네? 아니 그게... 넌 방화랑 하극상으로 오늘 완전군장 뺑뺑이 돌 줄 알아. 알겠어? 아, 대대장님! 빨리 안 따라와? 아니 이런 젠장, 대체 이게 무슨 시츄에이션이야? 나폐급 이 자식, 넌 내가 진짜 가만 안 둘 줄 알아? 나폐급 이 자식 어딨어? 이 자식 어딨냐고? 나폐급 내 이놈 당장 안 나와?
너 여기서 뭐하냐? 나가서 집합 안 해?
어이 분대장님, 나 지금 나폐급 이 자식 밟아놓기 전까진 아무데도 못 가니까 내 앞에 당장 데려와. 당장! 놔! 놓으라고! 당장 이거 안 놔? 나폐급 이 자식 어딨어?
엥? 다들 거기서 뭐합니까?
드디어 납셨구만. 감히 네 놈이 날 거짓말로 능욕해? 죽어! 너? 아은 내 손, 아은 내 손! 이 자식이 치사하게 감히 내 공격을 방탄모로 막아? 손이 안 통하면 발차기다! 으아!
대대장님, 저 좀 살려주십시오. 너 때문에 내 진급이 날아가게 생겼는데 그게 문제야. 넌 타부대로 전출될 줄 알아. 여긴 나폐급 하나로도 충분하니까. 전출이고 나발이고 제가 지금 배 밑으로 감각이 없습니다, 대대장님.
그래?
으악!
감각이 있는데?
너 이 자식 사회 나오면 가만 안 둘 줄 알아. 가만 안 둘 줄 알라고.
이야, 나폐급이 네가 웬일이냐? 도움이 되는 일도 다 하고?
엥? 제가 뭘 했다고 그러시는지. 가만 생각해보니 저 녀석이 가버리면 난 또 생활관 막내 아닌가? 아, 안 돼!